안녕하십니까. 아, 과학기술정책연구원장 윤지웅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더 좋은 공간에서 어, 제사백육십 회 과학기술정책포럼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 과학기술인재 수급 진단과 정책 방안 논의에 에, 참여해 주신 어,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뭐 인공지능 이 포럼 관련된 포럼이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만 오늘 특별히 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구혁채 실장님을 모시고 또, 어, 서경철 어, 교수님 두 분 다 제가 너무나 존경하는 분들인데 어, 같이 논의할 수 있는 자리가 돼서 너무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 그 이치호 부연구위원님, 이혜선 부연구위원님, 어, 일 년 동안 연구하신 결과를 어, 발표할 수 있는 또 자료를 아주 충실하게 만들어 주셔서 저희 스테피의 예, 포럼이 더욱더 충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론자로 참여해 주신 어, 김경은 박사님, 김승일 대표님, 또, 어, 이정수 팀장님, 정주환 에반젤리스트 님, 그리고 최춘 교수님, 홍성민 센터장님, 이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데, 어, 저희 스테피가 앞으로 인공지능 관련된 인력의 양성과 아, 확보 그리고 활용뿐만 아니라 아, 범국가적인 또 전 글로벌하게 예, 인력의 모빌리티를 어, 잘 어, 연구하고 또 우리나라 어, 산업뿐만 아니라 어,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연구를 계속 할 수 있는 또, 어, 기회를 계속, 어, 저희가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길게 제가 더 이상 인공지능 시대에 대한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새로운 일거리가 생겨야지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기존, 어, 프레임이나 기존 산업 구조 속에서 만들어진 일자리라는 개념이 새 시대에 에, 새로운 일거리로 어떻게, 에, 더 만들어질지 또는 재구성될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깊이 있게 고, 고민하는, 어, 시간을 앞으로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야 우리 미래, 미래 세대를 위한 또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아, 마음에 이렇게 짤막하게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 포럼, 어, 잘, 어, 우리, 어, 해서 앞으로 더, 더욱더 과학기술 인재에 대한, 어, 양성과 또, 어, 우리 확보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